오늘 본 행사의 마지막 순서죠. 힘주신 흔들어 주시길 바랍니다. 머리 위로 동그라미 한번 그려주실까요?
이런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들이.
리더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우리 23만 국민의 마음과 438명의 구체적인 추진 과제를 금천형 주민자치회 운영 활성화하고 네 가지 추진 과제를 선정하였습니다.
오늘 이 자리에서 주민자치회 리더들과 금천형 주민자치회 비전을 선포하는 뜻깊은 시간을 갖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. 한 단계 성숙한 주민생활 중심의 근린생활 자치로 도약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. 금천구도 행정적, 재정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겠을 것이며 주민자치회가 자립할 수 있는 토양을 만들어 나가는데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